역대 가장 비싼 스포츠 계약 탑 오. 스포츠 역사상 가장 큰 규모의 계약 탑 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오 위 패트릭 마홈스. 패트릭 마홈스는 엔에프엘 캔자스시티 치프스와 십 년간 총 오억 삼백만 달러의 계약을 체결하여 미식 축구 역사상 가장 큰 계약을 기록했습니다. 사 위 크리스티아누 호날두. 크리스티아누 호날두는 사우디아라비아의 알나스르와 이 년 반 동안 총 오억 삼천육백만 달러의 계약을 맺어 축구계에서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. 삼 위 리오넬 메시. 리오넬 메시는 에프씨 바르셀로나와 사 년간 총 육억 칠천사백만 달러의 계약을 체결하여 축구 역사상 가장 큰 계약 중 하나로 기록되었습니다. 이 위 오타니 쇼헤이. 오타니 쇼헤이는 엘에이 다저스와 십 년간 총 칠억 달러의 계약을 맺어 당시 가장 큰 스포츠 계약으로 주목받았습니다. 일 위 후안 소토. 후안 소토는 뉴욕 메츠와 십오 년간 총 칠억 육천오백만 달러의 계약을 체결하여 역대 가장 큰 스포츠 계약을 기록했습니다. 여러분은 어떤 스포츠, 어떤 선수를 좋아하나요?